반갑습니다. 형아, 내 손흥민 축구 보러 가면 욕할 거냐고? 야 임마, 손흥민 씨 축구하는데 대한민국 남자라면 봐야지 새끼야. 그거 언제 하는데? 오늘 아니지? 아 지금 한다고? 야 얘들아 잠깐만. 그 손흥민 씨 축구 재밌지? 재밌는데 그 재방송 있잖아. 돈 걸었다고. 이 새끼 또라이네 이거 진짜. 씨. 에이? 형 방송도 다시 보기 있잖아. 아니야, 나 다시 보기 지울 거야. 축구는 라이브지 씹타라. 야 얘들아, 나 방송 끌란다. 나도 씨. 나도 보고 싶어. 내일 보자고? 예? 언씨 오늘 비키니 컨텐츠 하자고? <laughs> 뭐 너의 비키니를 입어줘 컨텐츠 말하는 거야 혹시? 아니면 설마 뭐 내보고 비키니 입으라 뭐 그런 말 아니지? 지랄. 어휴, 오케이님 어서오세요. 아유, 웃음 주세요. 웃음 달라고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빡성민입니다. <laughs> 까르 까르. 아, 제가 그 변희봉 성대모사 가능한데. 효팔이 성대모사 해달라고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효팔입니다. <laughs> 타짜 짝귀 성대모사. 구라를 치게 이게 잘린나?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. 그감 더해. 레전드 필살기 성대모사 한석규 씨 있습니다. 한석규 씨. 한석규 씨 그 영화 프리즌 보셨습니까?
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이 개새끼들아!
여긴 내 세상이야! 내가 만든 내 세상이라고! 오늘 성대모사 어떤데 컨텐츠? 레전드 성대모사 따라하기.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. 성대모사 유튜버들 보면은 저 조회수 잘 나오던데. 별로? 싫음 말고. 야 얘들아, 그리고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거든? 저 오늘 좀 얇게 먹을 거야. 얇게. 돈가스? 다이어트 한다며. 다이어트 하는데 뭐 돈가스, 단백질. 돈가스 시키면 주변에 그 샐러드도 주잖아. 돈가스가 사실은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여러분. 야 레전드. 얘들아 레전드 특종. 세븐일레븐이 배달이 돼. 편의점. 뭐 처먹을 생각밖에 안 하는 거 보이 100kg 찍겠다고. 내가 뭐 먹고 싶어서 먹나? 나도 그만 먹고 싶어. 나도 억지로 먹는 거야. 먹방 BJ이기 때문에. 나는 아프리카에서 인정한 먹방 베스트 BJ라고. 사실 저 98이에요. 이렇게 어쩌습니다. 주소 보내라. 브라자 사줄게.
일단 오늘 먹을 것은 제육덮밥인데 잘 먹겠습니다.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, 탄수화물을 끊어야 되는데 탄수화물이 제일 맛있어. 딜리셔스. 형님, 저 윷놀이 할 줄 알아요. 형님, 저희 아버지 성함이 뭡니까? 서성모 아닙니까 형님? 독에 걸륜 모 아닙니까? 모 형님. 시아랑 한판 해라. 시아 누나요? 청개빵 가라고요 형님? 형님 그냥 1000개 주시면 안 돼요? 언투 귀여운데 맞잖아. 그냥 1000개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말이 되는 소리래!
유지요.
와우. 와.
진짜 재밌었다. 고맙다.